어, 제가 그 웰스데이 쇼핑몰을 운영한 지 벌써 이제 삼 년째가 거의 다 되고 있어요. 어, 오늘은 그 EM 멀티 유산균의 특징 중에서 맛, 맛을 좀 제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여기 지금 댓글이 다 합치면 한 이천 개가 넘어요. 여기 이제 여섯 개 한 박스짜리에만도 어, 천삼백 개 정도가 달려 있는데, 어느 고객님께서 저한테, 음, 맛에 대한 이제, 이제 불평을 좀 하셨어요. 읽어볼게요. 남편이 장이 안 좋아서, 음, 시켜 먹는데 먹기가 힘드네요. 적응을 해야 할 텐데. 음, 또 한 분은 남편 배가 올챙이 배라고 해서, 아, 올챙이 배라서 마시라고 사줬는데, 어, 안 먹겠대요. 도저히 못 먹겠다고. 그래서 저희 엄마가 먹고 그래요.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 제가 이제 그 이엠이나 멀티유산균 소개할 때, 어, 이거 맛 정말 괜찮습니다. 예, 무설탕이지만은 그 안에 올리고당이 들어가 있고, 또 여기 보면 이제 모링가도 있고, 뭐 풋사과도 있고, 이런 이제 과일이 들어갔기 때문에, 과일이 아니라 식물이죠. 들어갔기 때문에 맛이 참 괜찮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본 적이 제가 단 일 번도 없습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어? 어, 이거 못 먹겠어. 맛 정말 없어. 뭐 이런 얘기도 안 했어요. 그냥 뭐 먹을만 합니다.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 드셔야 합니다. 그 왜 맛이 없다는 얘기가 나오냐면요. 물론 이제 반대로 동치미 같아요. 새콤한 게 먹을만 해요. 어, 저는 되게 익숙한데요. 식초? 아유, 그런 거보다 훨씬 더 먹기 편합니다. 거리낌 없어요. 이런 사람도 꽤 많아요. 그런데 제가 좀 마셔볼게요. 예, 이 아침에 아, 뭘, 뭘 먹을까? 예. <clears throat> 도가수 EM, 예, 유월 이십오일 날 그 제조가 된 거고요. 제가 아예 그 언팩 개봉을 하겠습니다. 오, 소리, 오, 좋죠? 예. 음. <clears throat> 날이 더워서 이 안에 있는 유산균이 엄청난 EM 유익균이 새 나온 것 같아요. 아우, 제가 미리 말씀드린데 이럴 때 천천히 여세요. 이거 뭐 닦는 거는 뭐 나중에 하고 계속 유튜브 방송을 이어가겠습니다. 어디? 어, 지금도 탄산 소리가 이게 거품이 올라옵니다. 전혀 이상하지 않은데, 제가 이제 면역이 돼서 뭐 <clears throat> 수십 종의 유익균과 유산균이 들어있기 때문에 예, 엄청 좋고요. 지금 제가 마셨는데 상큼합니다. 이 아침을 확 깨워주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예, 뭐 그렇고 뭐 노링, 모링가하고 풋사과도 있는데 풋사과도 좀 마셔볼게요. 제가. 예, 요건 냉장고에 넣어놨습니다. 참고로 여름에는 냉장고 좀 넣어두셔야 돼요. 예, 그래야지 아까처럼 저 거품이 안 나옵니다. 아, 당황했네. 아무튼 예, 이거 마셔보겠습니다. 예, 시원하고 좋아요. 그 처음 마실 때는 아, 이렇게 <clears throat> 원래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마시는 건 아닌데 하루에 한 백오십 밀리리터에서 이백 밀리리터, 그리고 어, 변비가 있다라든지 속이 정말 안 좋다 이런 분들은 이백 그 이상 마셔도 됩니다. 특히 뭐 다이어트 하신 분들은 뭐 이런 멀티유산균, 똥보균 제거해주는 멀티유산균을 하루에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까지 마시는데, 그분들이 이렇게 맛이 없는데 억지로 먹냐? 그렇지 않습니다. 맛 괜찮아요. 익숙해져도 그렇게, 예, 익숙해집니다. 특히 신맛은요, 더 빨리 익숙해져요. 쓴 거는 항상 써. 근데 시면은 어 이거 새콤하다, 상큼하다, 청량하다 이렇게 그 뉘앙스가 계속 변하거든요. 그래서 심지어는 어린이들도 아이들도 이거를 마십니다. 아마 처음에 마실 땐 이럴 것 같아요. 맨 처음에 아, 좀 쉬고 그러네. 뭐 그렇게 시진 않지만은 이제 좀 더 시큼하니까요. 근데 애프터 나중에 마시다 보면은 어 괜찮네, 청량하네, 그런 거예요. 예. 어, 우리가 유산균에 대한 기대를 자꾸 야쿠르트, 뭐, 또 이제 이런 거 있죠. 뭐, 저 비요뜨, 아, 제 아이들이 좋아합니다. 제가 간식인데 종종 사줘요. 유산균이 엄청 많죠? 요플레 이런 게 있어요. 이런 맛을 자꾸 생각하고 드시면 안 돼요. 여기에는 과연 얼마나 많은 미생물이 살아가겠냐 이거죠. 어, 뭐, 나 회사 다니는데 맨날 챙겨 먹기 어렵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그 휴대용 병이 있잖아요. 이런 데다가 이런 그 이엠이나 멀티 유산균을, 예, 잠깐 이거 참고로 이건 이제 아내가 좋아해서 아내한테는 그 이엠을 주고, 저는 그보다 비싼, 예, 아내는 싼 거를 좋아합니다. 저는 이렇게 비싼, 예, 멀티 유산균 한, 한 요 정도 제가 넣어서, 그리고 여기다 이제 물을 담으면 되겠죠. 제가 이제 물을 담아서 이제 사무실에 갖고 가는 거예요. 예. 아, 사무실에 가서 물을 담으면 되겠네요. 예. 미리 담을 필요 없고. 이렇게 하고 그냥, 예, 여자분들 이제 핸드백, 뭐 쇼핑백 있죠? 갖고 가시고, 남자분들도 들고 가시면 돼요. 가방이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가지고 사무실, 뭐 회사에 가서 마시면은, 물 다 마시면은 훨씬 연해지니까 더 먹기가 편합니다. 오늘 영상 맺도록 하겠습니다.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제가 유튜브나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시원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